삼천백이십 번째입니다. 세상 모든 악의 책임은 강자에게 있다. 세상 모든 악의 책임은 강자에게 있다고? 그럼 너무 과한 거 아니야? 그럼 약자에게 있겠냐? 있지. 약해 빠진 거. 세상은 강자, 약자 이렇게 둘로만 나뉘나? 꼭 그렇지만은 않겠지만 대체로 안 그렇나? 겨우 둘만 있어도 누군 강하고 누군 약하니? 네가 강하면 누가 규칙을 만들지? 네가 약하면 누가 또 규칙을 따르고? 강한 자는 존재만으로도 강자이지. 약자가 강자한테 대드는 거 봤나? 죽으려고 환장 안 했음? 세상은 약자의 강자에 대한 두려움으로 돌아가는 거다. 그걸 우린 위계고 계급이라 말하지. 아무리 자유고 평등이고 정의 운운해도 세상은 강자 약자 이렇게 구성되어 있는 거다. 중간자는 없어. 헌데 알다시피 강약이란 건 전부 상대적인 거지. 물고 물리는 거란. 강자면서 동시에 약자일 수 있다. 아무튼 악의 흐름은 강에서 약으로 흐르는 것이니 세상 모든 악의 책임은 강자에게 있다고? 너무 과한 거 아니야? 그럼 약자에게 있겠냐? 있지. 약해 빠진 거.